아시다시피 부천은 거기에 로봇 단지가 있으니까 로봇에 에이아이를 입힌 에이아이 로봇을 거기는 한번 그 집중적으로 그 그런 정말 이 목표가 있는 학생들을 교육시키겠다는 게 있었고, 시흥은 서울대 병원이 시흥에 이제 들어가도록 예정이 돼 있으니까 이 의학과 관련된 바이오 쪽에 그 특화된 그런 또 저희들은 프로그램을 가진 그런 과학고등학교 만들고 싶다고 그랬고, 아시다시피 이천의 경우에는 반도체 그거를 아주 최고의 그 인재를 거기서 양성을 해낸다는 목표로 이제 그런 또 목표를 세웠고, 성남은 성남대로 아이티하고 그 콘텐츠 사업들을 저희들은 염두에 둔 그런 이제 특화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그 교육부에서도 이거는 비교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, 우선. 그래서 네 개를 순서를 정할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거기서 뭐를 떨어뜨리고 뭐를 붙이면 객관적인 요건에서 이건 안 돼서 아직, 아직 이르다 이렇게 할지언정 이 분야는 안 된다 하는 의견 내기가 어려워졌어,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워낙 각 지역에서도 준비를 철저히 하니까 네 개 다 하기로 해줬는데, 저는 방향이 아주 잘 설정됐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네 개가 된 거고, 그 다음에 지역의 기업하고 지자체들이 어떻든 같이 요거는 투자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이제 말씀하신 지역 할당을 저는 어느 정도 해야 명분이 생기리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지역에서 자기네 지역에서 투자를 해주는데 그 지역에서 학생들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 지역 투자해주는 명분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지역 할당은 저는 당연히 좀 해야 된다. 근데 얼마까지 해야 되느냐는 지역마다 사정이 좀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성남 같은 데서는 사십 퍼센트 얘기를 해서 제가 거꾸로 그러면 사십 퍼센트 이상 합격자가 나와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안 받아도 괜찮은 거냐 그랬더니 아, 그건 또 아니라고 또 그건 할당이 아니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미니멈 할당량만 정해놓고 그 나머지는 이제 정말 경쟁 이렇게 그 심사해서 좋은 학생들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방향을 이제 그렇게 잡은 거죠. 그래서 지금 이제 티에프가 구성이 되니까 아마 그런 문제들을 다 논의를 할 겁니다. 과학교육에 관해서. 북과학고등학교의 경우에도 좀 주문을 했습니다. 북과학고등학교도 당연히 지금 그렇게 특성화되는 과학고등학교가 나가기 때문에 북과학고등학교는 그거라고 차별해서 진짜 기초과학 중심으로 할 건지 아니면 여기도 특성화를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라. 그게 지금 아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과학고등학교는 이제 기숙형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 그 네 개하고 또 달라야 되겠죠. 그 경쟁을 하면 또 보지 못하니까 이제 그런 과학 분야를 이제 전공을 해서 또 관련되는 기업들하고도 생각을 하고 또 요 지역에 의정부 쪽에서 의정부에 또 시에서 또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하는 부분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거는 아마 좀 다시 그 방향과 이런 거를 재정립하는 이런 계기가 될 거예요. 아마 북과학고등학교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가 일 기라면 새로운 이 기에 그 새로운 변화된 북과학고등학교 모양이 좀 나올 걸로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지금 선생님들 간에 토론을 많이 한다고 그랬어요. 이제 고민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. 그렇지 않으면 뒤처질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. 그래서 하여튼 지역 그 쿼타, 그러니까 최소한의 지역 쿼타는 도입하는 게 이 좀 명분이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선발 방식인데, 지금 과학고등학교가 일부에서 뭐 학원 다녀야 붙는 학교로 돼서 이거는 사교육을 더 하고 입시 과열만 부추긴다. 그리고 뭐 의대 가는데 무슨 등용문이 된다. 이런 좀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, 그 제가 주문 그랬습니다. 정말 엉뚱하고 괴짜 같은 친구들이 와서 자기 분야에 정말 깊이 파는 이런 친구들이 좀 와서 할 수 있는 이런 또 여건이 되도록 어, 아이들, 그러니까 학생들 선발 방식, 선발 방식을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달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 아마 그냥 골고루 잘해서 성적 골고루 잘 받는 사람이 당연히 입학되는 식의 선발 기준은 아마 채택 안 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예, 그래서 진짜 과학에 대한 관심이 있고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적성도 보이고 소질도 보이고 또 그래서 이 초등학교, 중학교 때부터 그런 데 대한 활동들을 뭐 여러 이제 그 학교 안의 활동, 학교 밖의 활동을 통해서 그 축적된 이런 학생들이 아마 많이 가게 될 것이다 하는 걸 좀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에 필수 교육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. 그 과학고등학교. 그 영재고등학교는 잘 아시다시피 필수 그 교육과정을 부담을 없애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걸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것도 전공을 저렇게 해서 이제 특화를 해놨는데 거기다 필수 교육과정 과학고등학교니까 뭐 물화생지 최소한 오십 퍼센트 해라 이러면 그건 망칩니다, 진짜. 그래서 그 문제는 이제 교육부하고 해서 이제 앞으로 한 이, 삼 년 후에, 이 년 후 또 어떤 경우는 뭐 한 오 년 후에 열릴 거니까 뭐 필수 교육과정 문제에 대해서는 그런 그 과학계 의견을 모아서 이 문제는 아마 그건 거의 과학계에 대한 그 여론을 들어보면 그건 뭐 전 백 퍼센트 바뀔 걸로 보는데 지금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, 우리 지금 기준이. 그래서 필수 교육과정에 대한 것은 좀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부의 개선을 건의할 예정이었습니다.